이 진정한 대결이라는 것은 우리 이민자들에게는 어느 한쪽이 무슨 경제적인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우리의 존립 자체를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대결을 지금 이분이 얘기를 하는데요. 만약에 마가가 진정한 대결을 펼치면 조란 맘다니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면은 미국이 계속 맘다니 측의 다인종, 다종교, 무슬림이잖아요. 이 사람이. 본인은 무슬림이지만 모든 종교 다 웰컴이다 라고 얘기하고 마가 측에서는 무슬림이라서 절대로 안 돼. 한인 기독교인들 가운데서도 무슬림이라 안 된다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 이 맘다니는 다인종, 다종교, 이민 중심, 우리 한 사람이라도 끌어가려면 뉴욕 시민 전체를 밟고 가거라. 물론 나도 밟고 가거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방향으로 나갈지 진정하게 지금 대립을 했다고 할 때 누가 이길지를 예상을 하는 겁니다. 모르죠. 이렇게 될지 아니면 백인 중심, 기독교인, 서구 국가, 이게 바로 찰리 커크라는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 설립자 장례식에서 지금 대통령의 정책 부비서실장을 하고 있는 스티븐 밀러 같은 사람이 우리는 뭐 로마, 그리스 뭐 거기서 왔고 니들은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하면서 백인 중심을 얘기를 했잖아요. 진정하게 양쪽이 붙으면은 이렇게 백인 중심, 기독교 중심.